세계 최초의 multi-time 파일럿 시계 에어맨의 전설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십사일에 작성된 한 편지로부터 시작됩니다. 발신자는 스위스의 비엘에 위치한 시계회사 글라이신의 중역이었던 샘 글러라는 인물이었습니다. 글러는 이 편지를 작성하기 며칠 전에 태국의 방콕에서 인도의 캘커타로 가는 타이 항공의 디씨 포 여객기에 탑승했었습니다. 운 좋게도 그는 조종실 안으로 초대받아서 여객기를 조종하던 챗 브라운 기장으로부터 전 세계의 파일럿들에게 당장 필요한 시계에 대한 조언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글러는 캘커타에 도착하자마자 자신의 친구이자 상사인 글라이신의 경영자 찰스 헤르티그 주니어에게 이 조언을 전하기 위해서 장장 다섯 페이지의 편지를 써보냅니다. 오전 오후를 한눈에 표시할 수 있는 이십사 시간 다이얼과 회전식 이십사 시간 베젤을 조합해서 서로 다른 두 가지 시간대를 한눈에 표현할 수 있는 에어맨의 기본적인 컨셉이 이 편지에 처음 등장합니다. 그로부터 사 개월이 지나 글라이신은 크림색 다이얼에 펜슬 모양의 시분침을 장착한 첫 번째 에어맨 모델을 미국 시장에 내놓게 됩니다. 세계 최초의 multi-time 항공시계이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이십사 시간 다이얼 시계가 등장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일 세대 에어맨은 민간 조종사들과 군 조종사들 양쪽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천구백오십삼 년부터 천구백칠십팔 년까지 무려 이십오 년 동안 글라이신의 대표 시계로 장기 집권을 했습니다. 오랫동안 생산된 시계이니만큼 중간에 무브먼트 교체도 두 번이나 있었고 소비자들의 요구를 받아들여서 디자인 변경도 여러 차례 했기 때문에 일 세대 에어맨 안에서만 최소 열여덟 개의 다른 버전이 있습니다. 일 세대 에어맨의 대표적인 디자인 요소들이 현대 에어맨에 어떻게 반영되는지 살펴보는 것도 재밌습니다. 저희 채널에서 작년 이월에 처음 소개해드렸던 일구오삼 한정판이나 디씨 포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일 세대 에어맨 중에서도 천구백오십삼 년에 등장한 첫 번째 모델의 디자인을 참고해서 만들어진 모델입니다. 가장 원시적이면서도 가장 클래식한 에어맨의 디자인을 이어받고 있는 멋진 시계입니다. 반면 넘버원 한정판이나 오늘 소개해드릴 에어맨 더 치프 시리즈는 오십 년대에서부터 칠십 년대까지 이어지는 일 세대 에어맨의 장기 전성기를 이끌었던 요소들을 조합해서 만든 모델입니다. 우선 에어맨의 상징과도 같은 화살표 모양 시침을 이어받고 있고 다이얼의 서체라든지 야광 인덱스의 모양까지 전성기 시절 에어맨을 그대로 이어받고 있습니다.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만은 시계 유리의 재질도 사파이어 글래스가 아니라 원조 에어맨처럼 아크릴 재질을 사용하고 케이스도 방수 성능을 위해서 변형을 가하기보다 최대한 원조 에어맨의 케이스를 모방해 만들었습니다. 에어맨이 가장 빛났던 역사적 순간들, 예컨대 베트남 전쟁 당시에 미군들이 찾던 에어맨이나 나사의 우주비행사 찰스 콘라드가 찾던 에어맨과 가장 유사한 디자인의 에어맨을 찾고 계신다면 넘버원이나 더 치프 시리즈가 답이 될 걸로 보입니다. 넘버원 시리즈는 한정판인데 반해서 더 치프 시리즈는 한정판이 아니고요. 넘버원과 달리 더 치프는 케이스의 색상이라든지 시분침의 색상, 다이얼의 표면 마감 같은 데서 조금 더 과감한 접근을 취한다는 게 다른 점입니다. 일구오삼 한정판의 가격이 치솟은 전례를 봤을 때 나중에 되팔 때의 가격 상승을 기대하신다면은 점점 구하기 힘들어져 가고 있는 넘버원 시리즈를 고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냥 본인이 사용하려고 구매하는 거라면은 약간이라도 더 저렴하고 자유롭게 색상을 선택할 수 있는 더 치프 시리즈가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 더 치프라는 이름은 천구백오십삼 년에 튤러라는 스위스 취리히에 있는 유명한 시계 및 보석 전문점을 위해서 소량 생산된 특별판 시계를 일컫는 이름이었습니다. 튤러는 한때 오메가나 아이더블유씨, 바세론 콘스탄틴 같은 회사들과 함께 특별판을 만들었을 정도로 위세가 대단했던 곳이고요. 창업 백사십 주년이 다 되어가는 지금도 취리히에서 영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원래 더 치프는 에어맨이라는 이름을 사용하지 않고 해군에 근무하는 사람들을 위한 시계로 마케팅을 했습니다. 당시에 워낙에 조금만 생산이 됐기 때문에 빈티지 시계로 구하려면 보통의 에어맨보다 더 치프가 더 구하기 힘들고 비싼데, 글라이신은 그 이름을 가져와서 에어맨 시리즈의 하위 시리즈로 만드는 결정을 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 모델은 크림색 다이얼의 브론즈색 케이스의 지엘 공이오공과 검정색 다이얼의 회색 케이스의 지엘 공이오이 모델입니다. 지엘 공이오이는 제가 몇 달 전에 자비로 구매를 한 모델이고요. 지엘 공이오공은 오늘 에어맨 특집을 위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애쉬포드 측으로부터 지원을 받았습니다. 현재 가격은 오백사십구 불이 책정되어 있는데 저희 채널 할인 코드를 활용하시면 이십 불 정도 추가 할인이 됩니다. 구매 링크와 할인 정보는 고정 댓글과 영상 정보란에 남겨놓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구매를 하신다면은 오백이십구 불에다가 예상되는 관부가세 십팔 점 팔 퍼센트를 더해서 계산을 하셔야 할 텐데요. 다 더해보면은 총 지불 가격은 칠십만 원대가 될 걸로 예상됩니다. 에어맨 시리즈는 지엠티 시침이 추가되어서 일반적인 지엠티 시계처럼 움직이는 지엠티 버전이 있고, 원조 에어맨처럼 지엠티 시침이 따로 없이 이십사 시간의 시침을 이어받은 purist 버전이 있는데요. 저렴한 지엠티 시계를 하나 꼭 가져보겠다가 아니라 원조 에어맨의 감성에 가까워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는 언제나 purist를 추천해 드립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릴 모델도 둘 다 Purist 방식으로 시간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Purist는 제가 생각할 때 가장 사용하기 쉽고 직관적인 multi-time 표시 방식입니다. 일단 일반 시계와 마찬가지로 시분 초침해서 이렇게 세 개의 바늘이 존재를 하는데요. 다만 시침이 이십사 시간에 한 바퀴를 돕니다. 그래서 한눈에 오전, 오후를 파악할 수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이 화살표 모양의 에어맨 특유의 시침은 이십사 시간계 다이얼에 보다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시침 끝에 긴 꼬리가 달려 있는데 이게 단순히 장식이 아니라 기능이 있습니다. 가령 지금 시침이 이십 시를 가리키고 있는데 이게 오후 몇 시라는 이야기인지 잘 암산이 되지 않으신다면은 시침의 꼬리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꼬리 부분이 팔을 가리키고 있으니까 오후 여덟 시인 거죠. 두 번째 시간대를 설정하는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 네 시 방향에 있는 베젤 잠금용 용두를 풀어서 표시하고 싶은 다른 시간대로 베젤을 이동시킨 다음에 다시 용두를 잠그면은 베젤이 고정이 됩니다. 그럼 이제 내가 지금 있는 덴버의 시간은 오전 열 시인데 베젤을 보고 한국은 오전 두 시겠구나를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에어맨은 베젤을 돌리기 전에 꼭 네 시 방향의 용두를 풀어줘야 베젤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용두를 풀지 않고 베젤을 강제로 돌리시려다가 부수는 분들이 종종 있어서 말씀을 드립니다. Purist는 이렇게 사용하기도 편하지만은 지엠티 시계랑 비교할 때 아무래도 바늘 하나가 생략되어 있어서 메커니즘이 단순하고 잔고장이 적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그동안 에어맨 넘버원이나 더 치프 시리즈의 방수 성능이 십 미터로 표시되고 있는 걸 보시고 비오는 날이나 손 씻을 때 물이 셀까봐 불안해하시는 경우를 봤습니다. 제가 조사해본 바로는 방수 성능 십 미터라는 표시는 오십 년대의 원조 에어맨과 그만큼 똑같이 만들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한 마케팅상의 결정입니다. 글라이신의 난해한 마케팅이 잘 만든 시계를 깎아먹는 멍청한 짓을 많이 하지만은 이건 그 중에서도 역대급의 멍청이 짓인 것 같습니다. 원래 국제표준화기구 아이에스오의 규정이 삼십 미터 방수 성능을 넘지 못할 경우 방수와 관련된 어떠한 표시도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정말 십 미터밖에 방수가 되지 않는 시계를 아이에스오 가입국에서 팔면서 방수를 운운하면은 아이에스오 규정의 위반입니다. 에어맨 더 치프 시리즈도 실제 기압 테스트를 해보면은 최소한 팔십 미터 이상의 방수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수영을 할 때 추천할 수 있는 정도는 아니지만은 어지간한 드레스 시계나 필드 시계 수준의 방수 성능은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보통 현대 에어맨은 사십이 밀리미터의 케이스 사이즈를 가진 경우가 많은데요. 더 치프의 케이스 지름은 약간 더 작은 사십 밀리미터이고 lug to lug의 길이는 오십 밀리미터입니다. Lug to lug가 길긴 하지만은 lug가 안쪽으로 많이 꺾여 있기 때문에 손목에 올려보면은 일반적인 사십 밀리미터 시계에 비해서 아래 위로 넘치는 느낌은 아닙니다. 다만 베젤이 얇기 때문에 같은 사이즈의 다이버 시계들보다는 약간은 큰 느낌도 있습니다.
제 손목 둘레는 십칠 점 팔 센티미터니까 여러분들의 손목에 어떻게 보일지 짐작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두께는 십이 밀리미터인데 도명의 두터운 시계 유리를 포함해서 두께를 쟀을 때 그런 거고, 케이스 부분만 쟀을 때는 구 밀리미터로 타이트한 셔츠깃 밑으로도 쉽게 들어갈 만한 매우 얇은 두께를 자랑을 합니다. 아크릴 유리를 사용한 데다가 케이스도 얇아서 무게는 시계줄을 포함해도 육십칠 그램으로 오토매틱 시계치고는 상당히 가벼운 편입니다. 러그의 폭은 줄질에 친화적인 이십이 밀리미터이고 기본으로 장착된 가죽줄은 이십 밀리미터로 taper down이 되어 있습니다. 삼일육 엘 스테인레스 스틸 소재 케이스에는 피브이디 코팅으로 재밌는 색깔과 질감을 입혀놨습니다. 이 독특한 케이스의 마감 덕분에 두 시계 다 얼핏 보면은 닳고 닳은 수십 년 된 빈티지 시계 같은 느낌을 줍니다. 지엘 공이오공 같은 경우에는 낡아서 빛이 바래진 브론즈 색깔로 코팅을 했습니다. 산화된 브론즈의 표면을 꽤 그럴듯하게 구현을 해놨습니다. 어, 정면을 보시면은 브러쉬 처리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낡은 브론즈 코팅 때문에 잘 보이진 않습니다. 지엘 공이오이 같은 경우에는 두텁게 때가 앉은 듯한 진회색의 코팅이 입혀져 있습니다. 이 친구는 좀 더 통상적인 에어맨 피니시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베젤에는 원형의 브러쉬가 되어 있고 러그에는 직선의 브러쉬 처리가 되어 있는 게 좀 더 브론즈 색깔 케이스에 비해서 확실하게 보이는 편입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하이 폴리시를 해서 번쩍번쩍한 느낌이 나도록 만들었습니다. 용두가 두 개 있는데 오 점 삼 밀리미터 지름의 세 시 방향의 용두가 메인 용두고 육 밀리미터 지름의 네 시 방향의 용두는 베젤을 고정하는 용두입니다. 옛날 시계처럼 용두의 정면에 뭐 글라이신 로고를 넣는다든지 격자 무늬를 넣는다든지 이런 장식을 하지 않은 게, 어, 특징적입니다. 이 시계의 레트로 감성의 상당 부분을 설명하는 매력적인 부분 중 하나가 이 도명의 plexiglass인데 정말 옛날 시계처럼 두툼한 아크릴 유리를 채택을 했습니다. 사파이어 크리스탈처럼 고급스럽게 번쩍거린다거나 상당히 선명하다거나 하지는 않지만은 아크릴 유리가 가지고 있는 따뜻한 느낌이 있는데 낡은 느낌의 케이스 연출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스크래치에 취약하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만은 대개의 흠집은 치약을 바른 다음에 손수건으로 살살 문지르는 것만으로도 잘 지워집니다. 좀 귀찮을 뿐이죠. 지엘 공이오공은 매트한 무광 크림색 다이얼에 검은색으로 아라비아 숫자를 프린트를 했습니다. 바깥쪽에는 일부터 이십사 시까지 숫자를 써놓고 안쪽에는 야광 인덱스가 그려져 있고요. 분단위 숫자들도 프린트를 해놨습니다. 글라이신의 사명이나 모델명이나 그리고 오토매틱 같은 문구의 폰트도 오륙십 년대 느낌이 물씬 풍기는 서체로 인쇄가 되어 있습니다. 빈티지 에어맨의 상징과도 같은 화살표 모양의 시침을 유지하고 있지만은 색상은 파란색으로 파격을 준 게 뭔가 장난스러워서 재밌습니다. 세 시 방향에는 조그만 날짜창이 있고 날짜의 색상을 빨간색으로 해놓은 게 예스럽습니다. 지엘 공이오이는 앞서 본 모델과 거의 비슷합니다만은 매트한 검정색 다이얼에 흰색으로 문구나 숫자들이 프린트가 된 게 다릅니다. 케이스의 색상도 많이 어두운 느낌인데 검정색 다이얼에다가 폴리시된 은색의 시분침을 매칭을 시켜 놓으니까 지엘 공이오공에 비해서는 상당히 조용하고 차분한 느낌입니다. 이 시계 엔진은 지엘 이구삼 무브먼트가 들어가는데요. 앞에 지엘이 붙는다고 해서 in-house movement 같은 건 아니고 기본적으로는 글라이신에서 검수하고 로터를 바꿔단 셀리타의 에스더블유 삼삼공 다시 일 무브먼트입니다. Power reserve 서른여덟 시간에 시간당 이만 팔천팔백 회, 초당 팔 회 진동하는 고진동 무브먼트이고요. 일 호차는 최대 이십 초, 평균 플러스 마이너스 팔 초입니다. 소음이 적은 양방향 로터이고 수동 감기와 해킹을 지원을 합니다. 용두의 크기가 다소 작아서 뽑을 때 손톱의 도움을 어느 정도 받아야 하고 제 취향에 비해서는 조금 무게감이 없어진 게 아쉽긴 합니다만은 글라이신의 시계답게 용두의 조작감은 매우 탄탄합니다. 뽑지 않은 상태에서 위로 돌리면은 수동 감기를 통해서 mainspring에 동력을 줄 수 있고 반쯤 뽑으면은 날짜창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용두를 완전히 뽑았을 때는 해킹이 되고 초침이 멈추고 분침을 움직여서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야광은 대개의 스위스 메이드 시계들과 마찬가지로 아주 밝다거나 지속력이 좋지는 않습니다. 슈퍼루미노바 씨원 도료를 발랐는데 그나마 형태가 아주 분명하고 초반 밝기가 어느 정도 나온다는 점에서 에어맨의 다른 모델들보다는 약간 나은 것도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상대적인 비교고 스위스 메이드 시계에서 야광은 크게 기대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저희 채널 영상들을 오랫동안 지켜봐 왔던 분들이라면은 에어맨을 고르는 이유가 야광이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뒷면을 뒤집었을 때 보이는 solid screw-down case back의 모양도 원조 에어맨을 충실하게 재현한 것입니다. 케이스 백의 색깔과 질감까지 케이스의 다른 부분과 일치시켜 놓은 디테일에 대한 주목이 아주 귀엽고 좋습니다. 시계줄은 권위 있는 항공시계에 어울릴 법한 두툼한 패드가 들어간 가죽줄을 채택을 했습니다. 그동안 에어맨의 일부 모델에 별로 특별할 것 없는 나토줄이 매칭이 되는 게 저는 항상 불만이었는데 이번에는 적어도 시계의 외모를 죽이지 않는 제대로 된 가죽줄이 들어갔습니다. 가장 두꺼운 부분의 두께가 사 점 오 밀리미터에 이를 정도로 두툼한 가죽줄입니다. 지엘 공이오공의 경우에는 크림색 다이얼과 밝은 갈색의 가죽줄의 조화가 좋은 편인데 지엘 공이오이 같은 경우에는 다 진회색 아니면 검은색인데 시계줄까지 검은색이니까 지나치게 칙칙한 느낌도 다소 있는 것 같습니다.
바느질의 상태는 좋고 촉감도 좋은데 트집을 잡자면은 약간 이 비닐 같은 느낌의 광택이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변할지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 세 줄일 때는 멋진데 좀 볼품없이 낡을까봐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버클은 작지만은 케이스의 색상과 질감을 그대로 적용해서 시계와 잘 조화가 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에어맨 더 치프 시리즈의 총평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백만 원 이하의 예산으로 가장 역사적 의의가 큰 레트로 시계를 찾는 분들, 백만 원 이하에서 최고의 항공시계를 찾는 분들, 백만 원 이하에서 최고의 멀티타임 시계를 찾는 분들이라면은 에어맨 더 치프를 고르시면 틀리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역사적으로 의의가 크고 사연도 많은 시계에 가장 인기 있었던 전성기 디자인을 재현한 모델인데 이렇게 칠십만 원대에 접근 가능한 경우는 잘 없습니다. 사파이어 유리 옵션이 없다는 거랑 스위스 메이드 시계의 고질병인 부족한 야광은 물론 아쉬운 부분이지만은 만듦새도 가격대가 믿어지지 않을 만큼 훌륭한 시계입니다. 자, 오늘 에어맨 더 치프 시리즈를 리뷰를 해봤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유용한 정보가 됐기를 바라고요. 여기는 생활인의 시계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